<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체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앨범을 샀어요. 앨범을 샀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나는 여기를 커팅을 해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짝뚝짝뚝. 그리고 위플리에서 샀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상자가 심하게 찍혀 있어요. 다른 데도 좀 찍혀 있더라고요. 이건 뭐 택배 아저씨 분께서 그렇게 한 거겠죠? 한번 펼쳐볼게요. <laughs> 보이시면 이렇게 있죠? <laughs> 되게 영롱하게 있어요. 근데 되게 앨범이 좀 커요. 원래 큰가? 원래 이렇게 크진 않을 텐데. 한번 꺼내보고 올게요. 이씨, 꺼내는 게, 박스 치우고 이렇게 됐고요. 자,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호일로 쌓여 있어요. 아, 되게 기대된다. 이렇게 기대되는 일인가? 네? 네, 버전 4 이렇게 있네요. 됐다. 자, 제가 앨범은 아마도 처음인 것 같아요. 앨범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버전 1, 버전 2 이렇게 순서대로 놔주었고요. 하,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이렇게 기대되는 순간. 이 정도로 기대되다니. 오, <laughs> 봐볼게요. 한번. 자, 그럼 하나씩 봐봅시다. 자, 하나씩 봐봅시다. 일단은 버전 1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에서 볼게요. 됐다. 이 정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비닐도 있어요. 이거는 scissors. 가위로 잘해야겠죠? <laughs> 이거 긁힐 것 같아요. 손톱, 손톱. 그래. 나한테 손톱이 있죠? 손톱으로. 손톱? 손톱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자, 보실게요. 이렇게 여는 것입니다. 아, 기분 너무 좋아. 뒤로 가야겠죠? 보시면은 여기 CD가 있습니다. CD가 있고, 보시면 화양연화 더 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읽어봐야겠죠? <laughs> 그 다음 이렇게 위플리 이거 코드 스캔하는 카드가 있고요. 그 포인트 같은 거예요. <laughs> 위플리 감사합니다. 어떡해, 너무 멋지다. <laughs> 제 최애인 정국씨가 나왔네요. 사랑. 와, 나의 운. <clears throat> 두 번째 최애인 윤기씨도 나오겠죠? 이렇게 가사집도 있는데 가사집이 원래 이렇게 안 생긴 걸로 알거든요. 되게 요번 거는 약간 뭔가 잘못 봤을 땐, 처음 봤을 때 저 무슨 사용 설명서인 줄 알았어요, 진짜. 이렇게 가사집이 있네요. <clears throat> 냄새 좋아. 이렇게 있고요. 가사집이 있습니다. 다음 여기 이렇게 돼 있어. 어떡해. 아무튼 오디션 안내 이거 있고요. 안내서 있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이건 뭐지? 왜 이거 색칠하는 건가요? 아무튼 이렇게 이것도 있고 이렇게 카드도 있습니다. 사인들도 있는데 이 사인 예쁘다. 이 사인도 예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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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인도 예쁘다. Cute cute 귀엽네요. 이렇게 그 다음은 스티커가 있습니다. <laughs> 이거 글씨체 너무 예쁘다 다. 약간 그리고 되게 얇다. 생각했던 것보다 얇네요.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얇아요. 이상하네. 이렇게 이렇게 스티커도 붙여져 있네요. 이렇게 뭐 이렇게 써있고요. 어떻게 꺼내야 되지? 뭐지? 이렇게 있는데 어머나 튀어나왔네. 뭐지? <laughs> 뭐지? 응? 아, 이렇게 되는 거네요. 낮게, 낮게. 보시면은 이렇게 단체 사진 있고요. 다음은 또 단체 사진 있죠. 뒤에는 이렇게 있고 어떻게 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 제이홉 <laughs> 우리 이렇게 호석빙 이렇게 있고요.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뿌연 느낌이 있는데 예쁘다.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봐야 돼? <laughs> 다음은 뒤에는 이렇게 남자 여기 있고요. 아, 이렇게 여기가 저는 좋아요. 뭔가 약간 삐띠삐띠한 걸 좋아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한편 이었어. <laughs> 이거 있고요. 정국씨가 있습니다. 아, 솔직히 와. <laughs> 반지 꼈네? 이렇게 있네요. 지민업이 있고요. 여기도 지민업이 있네요. 해볼까? 여기도 정국이 있죠? 이렇게 진, 우리 석진이 오빠 있고요. 그다음에 태형 오빠, 여기도 태형 오빠 있고, 단체 사진. 예쁘다. 뒤는 제 태형 오빠가 있네요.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뒷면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닉네임 됐어요. 그리고 다시 빼주고 그 다음 버전 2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버전 2입니다. 이건 내가 생각했던 우당탕탕. 아, 계속 우당탕탕 소리 나죠? 이렇게 버전 2가 있는데 버전 1은 약간 삐걱삐걱 했는데 이건 약간 파랑파랑하네요. 검은검은 검은검은 파랑파랑. 열어볼게요. 정국! <laughs> 이렇게 CD가 있고요. 두 번째도 정국이 나왔습니다. 오! 그러면 지금 나온 거는 이렇게 두 개 <laughs> 있네요. 다른 멤버도 갖고 싶지 아무튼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건 아니니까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도 하얀 점토 있고요. 하얀 점토요. 여기 이렇게 있고 오디션 안내. 그 다음 QR코드, 스티커, 이거 그 뭐야, 색지 공부? <laughs> 모르겠어요. 이거는 나도 모르겠어요. 종이가 있고요. 그리고 가사집 맞죠? 가사집 맞네요. 가사집 있고요. 그 다음은 제일 기대되는 포토북. 포토북이 아닌 것 같아요. 뭐라 해야 되지? 포토 페이퍼. 어떻게 끼웠나? 포토 페이퍼이 있고요. 가볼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 페이퍼. 오씨! <laughs> 어떻게 미안해 죽겠네. 볼게요. 이렇게. 오! 저거는 이거는 약간 날개가 있네요. 날개가 있는 컨셉인가봐요. 천사. 천사죠. 천사예요. 이렇게 제이홉 오빠가 있고요. 호비 오빠요. 다음 남준 오빠 있고요. 석진 오빠 있고요. 윤기 오빠. 정국 오빠. 다음 지민 오빠. 되게 예뻐요. 이거 뭐야. 눈에 이렇게 그렸네. 팬다 같다, 팬다. 태형 오빠가 있고요. 어떡해. <laughs> 너무 잘생겼는데? 어떡해, 잠시만요. 저 배터리가 없네. <clears throat> 배터리가 없네요. 배터리 충전을 갑자기 하도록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은 버전 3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버전 3 가지고 왔습니다. 와우, 어쩌다 보니 촬영 길이가 많아졌네요. 최대한 촬영은 빨리 하고 나중에 보려고 했더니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촬영 길이가 많아졌네요. 약간 버전 3는 약간 붉어요. 뭔가 빨강빨강해요. 빨강 검은? 아닌데? 그럼 조금 거치는데? 아무튼 열어볼게요. 이렇게 CD가 옆에 있고 오디션 안내, QR코드, <clears throat> 종이, 조금! 아, 너무 좋아요!
왜 좋냐면 단체 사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근데 뭔가 저는 정국 오빠 말고 다른 것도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위플리 사랑합니다. 단체 사진 있고요. 이렇게 사진 있고요. 저 다음 화양연화 더노트 있습니다. 다음 가사집. 가사집이 은근 묵직하네요. 야랄랄랄랄라. 다음은 포토북. 아, 계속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단체 사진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단체 사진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카드 중복되진 않겠죠? 그 다음 거는 약간 만찬을 즐기고 있네요. 만찬. 이렇게 보네요. <clears throat> 무슨 만찬을 즐기고 있는 것 같은 컨셉이에요. 만찬을 즐기는 컨셉이네요. <clears throat> 호석 오빠. 오, 잘생기게 나왔네. 아, 원래 잘생겼죠? 정국 오빠. 다음은 지민 오빠. 그 다음은 남준 오빠. 만찬. 그 다음은 윤기 오빠. 그 다음은 석진 오빠. 과일을 먹음직스럽게 생겼네요. 와, 무슨 뭐라 해야 되지? 기분 있는 여잔가? 아무튼 와, 무슨 사장 같아, 사장. 아무튼 우리 태양 오빠 있고요. 야, 단체 사진. 흑백이라서 저는 약간, 근데 약간 이게 흐릿흐릿해요. 저는 약간 선명할 줄 알았는데 흐릿흐릿하네요. 이번 것만 그런 걸까요? 약간 흐릿흐릿해요. 흐릿흐릿한데 이런 식으로 얘는 이렇게 각 멤버들 이렇게 아주 크게 있네요, 사진이. 그 다음 버전 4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버전 4라니. 그 다음은 버전 4입니다. 안 되네. 버전 4인데 이게 그 파랑파랑하네요. 전에도 파랑파랑했던 거 말했던 것 같은데 약간 밝아요. 밝아요. 밝은 거 있었나? 어디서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밝은 이게 그거죠? 그걸 봤던 건데 어디서 봤지? 아무튼 봤어요. 아무튼 이거 얘는 어디서 봤는데 음원에서 봤나? 아무튼 본 거입니다. 미안합니다. 이게 약간 밝아요. 파랑인데 밝은 파랑. 포카는 과연 어떡해, 앨범이 여기 있어요. Oh my god. 앨범이 왜 이쪽으로 갔지? 아무튼 앨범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포토카드 세 번째 체이네요. 오호. 이렇게 자, 오비 있습니다. 아, 근데 윤기 오비 안 나왔네. 나의 두 번째 아니, 두 번째 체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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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말을 안 했네. 자, 뭐 카드 있고요. 카드? 근데 이거 뭐라 해야 돼요? 엽서라 해야 되나? 엽서? 엽서 아닌 것 같은데. 카드? 얘는 QR코드. 얘는 오디션 안내. 화양연화 더노트. 이거는 종이. 둘 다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가사집. 시차. 시차 노래 좋죠. 블랙스완도 있고. 다 똑같나요? 가사집은? 다 똑같겠죠? 가사집? 그렇겠죠? 잘 못 본 거 있죠? 자, 이렇게 스티커도 있고요. 포토북이 남았습니다. 포토북. 오!
여기까지. 자, 살짝 봤습니다. 살짝, 살짝 보였어요. 우씨, 본 게 아니라 보였습니다. 이렇게 있네요. 다음, 예쁘다. 오, 되게 귀엽다. 되게 귀엽네요. 이렇게 이거 봐봐. 이거 뭐 하는 거지? 이거 모두의 마블 아닌가? 부루마블인가? 똑같은 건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보드게임을 하고 있네요. 이 컨셉이 제일 좋네요. 나 이런 밝은 컨셉. 너무 회색빛이었어. 너무 그건 은은 아니에요. 이 밝은 컨셉 좀 봐. 이런 게 좋지. 교복인가? 아무튼 이렇네요. 몇 개나 넘긴 거야? 어떡해, 귀엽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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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뭐야? 좀 이따 볼게요. 약간 이게 만화 같아요, 만화. 만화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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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네요. 만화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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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아, 좋아, 좋아, 좋아. 어떡해. So cute. So cute, cute. 요거 컨셉이 좋다. 밝은 컨셉. 그래요. 우리 아미들은 밝은 컨셉을 좋아할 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닐 거예요. 저만 그런 건가? 아닌데. 아무튼, 와, 와우. 아, 봐버렸네. 미리 미리 봐버렸어. 이거 안경 쓴 거 너무 귀엽다. 뭐야, 귀엽다. 짠! 예쁘다. 이러고 쳐다보고 있는 거야? 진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은 진짜라면은 질사예요. 질사, 심장마비사예요. 오, 약간 이건 학교 컨셉이네요. 학교 같아요. 교복 같은 것도 입고 그랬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마도. 이거 그건데? 저 이거 잘 못하거든요. 그렇게 많이 못하진 않을 거예요. 아무튼 쓸데없는 다 변명했고요. 이거 그거랑 똑같은 건가? 다르네요. 뭔가 조금 달라. 와, 우리가 방탄. 그림 되게 귀엽게 그렸다. 오, 이렇게 만화도 있고. 이거 뭐야? 제가 다른 거는 뒷면을 잘 안 봤잖아요. 근데 이거는 보는 이유는 밝은 컨셉이라서요. 약간 이건 흑백이다. 그래도 이건 선명하네요. <laughs> 되게 다 이렇게, 이거 컨셉이 약간 귀엽다. 캣! 안경 쓴 거 봐요. 안경 쓴 거 너무 어떡해, 어떡해. 못 썼어. 이러고 그 인간 피라미드. 너무 예쁘다. 이거 보니까 날개도 그려졌고, 초점. 이렇게 뭐 이렇게. 어떻게 이것도 귀엽고, 뭐 하는 거지? 달리기 시작하나봐요. 무슨, 오! 날개. <laughs> 계속 말하네. 이렇게. 컨셉이 너무 좋네요. 아니, <laughs> 하트도 이렇게 됐고. 저요? 귀엽게 이러고 있어. 또 뭐 줬는데? 비누방울. 근데 이게 되게 보기가 불편하네요. 근데 단점도 있지만 장점은? 장점은 뭐라 해야 되지? 여기 뭐 써있다. 네, map of the soul 7. 하하하. 이거 그거죠? 봤던 거죠? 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와, 되게 저는 버전 4를 좋아합니다. 버전 4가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인사 포토카드를 먼저 소개드릴게요. 안녕.